네, 자율연습도면 4-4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도면 자체가 조금 특이하게 보일 거예요. 1.3선, 칼라로 이렇게 출력하신 분 또는 전자책으로 이제 보시는 분은 1.3선으로 되어 있는 선홍색을 쉽게 확인할 건데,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지금 보면 37.5짜리 원이 여기 이렇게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왠지 치수가 빠져 있는 듯한 느낌이 날 겁니다. 즉, 이 가장 큰 원, 75짜리 원의 중심점으로부터 왼쪽 아래에 있는 거, 오른쪽 아래에 있는 거, 여기서 중심점으로부터의 치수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없잖아요. 자, 말씀드렸죠? 모든 도면 앞으로 나온 건 퍼즐과 좀 비슷합니다. 그렇게 주어져도 되지만, 지금 우리가 이 자율연습도면 4-4번은요, 4차 시에 진행했던 원을 그려보고 객체의 특정점으로 또 다른 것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치수가 생략되어 있는 건 그럼 우리가 그리는 방법을 새로 알아야 된다. 그런 걸 뜻해요. 자, 그래서 새 파일 켜시고 일단 도면에 주어져 있는 대로 circle 명령어 입력해서 가장 큰 반지름이 75짜리 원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원에 대한 중심점 지정하라 circle 명령 입력했으니까 일단 300, 90 입력합니다. 항상 이렇게 안 나오죠. 예. 이게 새 파일 켰을 때, 새 도면 만들 때 참 불편한 점이긴 해요. 왜냐면 밀리미터 단위를 사용하기 때문에 CAD 좌표가 상당히 커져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75짜리 원을 만들고, 75짜리 원 만들고 스페이스바 땅 치면 안 보일 거예요. 큰 편이긴 한데. 그럴 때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를 왼손만으로 하시면 딱 정확히 보입니다. 이게 가장 큰 것이니까요. 안 보이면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 나중엔 Z 스페이스바, W 스페이스바 하면 크게 크게 우리가 볼 수 있고, 이 스르륵 스르륵 애니메이션처럼 보일 텐데 이것마저도 빠르게 작성하는, 또 빠르게 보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상태가 됐다면 저는 좌표를 맞춰 놨으니까 여기서 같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circle 명령어 입력해서 300 곱하기 90, 아니 300, 90 입력해서 반지름 75짜리를 만들어 두겠습니다. 자, 원이 비슷하죠? 자, 그러면 치수가 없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을 잘 비교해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37.5짜리 원이 3개가 있고 12.5짜리 원이 또 3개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보면 EP 옵션을 이용할 수 있도록 중심점과 또 75짜리 원의 위쪽 4분점을 관통하는 또 다른 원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아, 사용할 수 있구나. 그럼 우리가 보조선을 그려놔도 되고요. 그냥 바로 서클에 EP 옵션 이용해서 위에 4분점 클릭하고 안 나온다면, 이 4분점이 안 나온다면요, OS 명령어를 입력해서 4분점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또는 여기 객체 스냅에 가서 4분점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보조선 그릴 필요 없이 서클에 EP 옵션 이용해서 4분점 한번 찍고, 그리고 원의 중심점으로 가면 원의 중심점 osnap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딱 찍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37.5라고 할 수 있느냐 확인하고 싶다면 선택해서 미리미리 예습차 말씀드리는데 선택해서 컨트롤 1번 눌러보면 37.5 정확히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절대좌표, 상대좌표, 상대극좌표는 특수한 걸 그릴 때 초반에 사용하고 그 다음은 객체 스냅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 그래서 우리가 도면 효율화를 꾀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 이 37.5짜리의 중심점에서 또 12.5짜리가 나오잖아요. 잊을 수가 있으니까 바로 circle 명령을 입력해서 이 원의 중심점 가가지고 중심점 찍고 12.5라고 왼손만으로 뿅 하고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3분의 1에 해당하는 원 3개는 그려놨단 말이에요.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치수가 따로 없기 때문에 반지름 치수만 주어져 있어요. 도면이 틀렸느냐? 그렇지 않아요. 친절하게 다 그릴 수도 있겠지만, 자, 여기서 왼쪽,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의 원을 잘 보시면 가장 큰 원과 두 번째로 큰 원, 즉 75짜리 원과 37.5짜리 원에 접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그걸 만들고 나면 그 다음 또 37.5짜리 원이 여기에 접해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그럼 어떻게 그리느냐? 3점 옵션 사용할 것 같지만 이건 지금 그려놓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또는 왼쪽에 있는 원을 T 옵션을 이용해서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느냐? circle 명령 입력하고요. EP 옵션 가는 게 아닙니다. 접선 접선 반지름 T 옵션 이용해서 이 원에 접하는 접점 하나 찍고, 그리고 가장 큰 원 쪽으로 가서 접점 또 찍고, 그 다음에 반지름 15로 주어져 있으니까 15라고 입력하고 엔터 누르면 이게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이거 만들어지고 나면 그 다음 우리는 이 오른쪽 아래에 반지름 37.5짜리의 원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해볼까요? circle 명령어 입력하고 그 다음에 두 원에 접하고 있거든요. 가장 큰 원 그리고 15짜리 원, 여기 두 개만 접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또 T 옵션 들어가서 자, 여기 접점 한번 찍고, 걱정 마십시오. 우리가 바깥쪽만 찍었는데 이번엔 안쪽을 찍는 거예요. 가장 큰 원 75짜리 원에 접점 찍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여기에 37.5라고 돼 있으니까 똑같은 걸 의미해요. 여기도 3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요. 37.5라고 왼손만으로 입력해서 엔터 땅 친다. 그럼 이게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잊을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circle 명령어 스페이스바 땅 치고 이 원의 중심점을 찍고 12.5라고 왼손만으로 뿅 하고 만들면 똑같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나중에 카피라는 아주 중요한 편집 명령을 배우면 그대로 이 치수만큼 움직여서 카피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우리는 왼손만으로 단축키와 단축 명령을 사용하는 방법을 잘 느껴야 되니까, 습관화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일일이 그려나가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다면요, 아래쪽에 원도 그릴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도 그릴 수 있고, 이쪽도 그릴 수도 있고, 이쪽도 그릴 수 있단 말이에요. 다시 여기서부터 그려보는 걸로 할게요. 예, 대칭해서. 물론 나중에 미러라는 명령을 배우면 여기 이만큼 선택하고 윈도우 선택하고 MI 해서 여기 4분점에서 이쪽 4분점으로 딱 만들면 왼쪽도 만들어지긴 해요. 근데 그건 나중 일이고, 지금 우리가 2P 옵션, 3P 옵션, T 옵션, 서클의 하위 옵션들을 제대로 한번 느껴보자 라는 측면에서 4-4번 해봅니다. 자, circle 명령어 입력하고 T 옵션 이용해서 여기 큰 원과 그 다음에 37.5짜리 원 여기 접점 두 번을 클릭하시고, 자, 반지름이 15네요. 15라고 입력해서 빵! 여기를 때려 나갑니다. 자, 이거 만들어지면 왼쪽 아래에 있는 37.5짜리 또 그릴 수 있잖아요. circle 명령어 입력하고 이번에 T 옵션 이용해서 여기 접점 찍고 왼쪽 줌에 접점 찍고 37.5라고 되어 있는 숫자를 왼손만으로 그리고 입력하셨으면 엔터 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죠. 자, 그러고 나면 또 스페이스바 눌러서 이 원의 중심점 가셔가지고 12.5라고 입력하고 엔터 빵 칩니다. 자, 그럼 하나 남죠? 하나. 자, 이 마지막 원은요, 세 원에 접하는 걸로 그리셔도 되고 두 원에만 접해서 그려놔도 어차피 조건에 의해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저절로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잘 만들어졌는지 최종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T 옵션을 사용할 겁니다. T 옵션. circle 명령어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T 옵션 이용해서 여기 접점을 찍어도 되고 오른쪽 접점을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오른쪽 접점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클릭하고 아래쪽 가서 클릭하고, 자, 반지름이 15라는 거 잊지 마시고 15 입력해서 스페이스바 땅 때려주면 3점 옵션을 이용하지 않았지만 이거 선택해서 컨트롤 1번 눌러 보시면 반지름이 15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정확하게 세 원에 또 접하는 반지름이 15인 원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고 나다 보면 객체가 많아질수록 굳이 3점 옵션까지 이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도 생긴다. 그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자, 항상 강조하지만 한 방에 모든 걸 따라 했다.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이거 다 지운 다음에 새롭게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려요. 그래야만 우리가 새로운 파일 만들었을 때 또 줌 범위 명령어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 해서 우리가 맨손만으로 명령을 익숙해지는 거를 이제 5차시에서 편집 명령어 또 다른 객체 만들고 또 그리기 명령어 그런 거 배워나가면서 쉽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번만으로 그치지 말고요. 금방 까먹게 됩니다. 그래서 원의 하위 옵션 그리고 Shift 오른쪽 클릭해서 일회성 사용 방법으로 객체 스냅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객체 스냅이 항상 켜져 있을 때 어떤 객체 스냅이 나오게 하느냐. 자, 4-3번, 4-4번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실습해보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칠게요. 4차시 마지막 차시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